원빈, 압도적 one pick. 약간 어 이렇게 귀여운 인간이 존재할 수 있나? 왜 이렇게 웃기지? 그 사람은? 너무 귀여워요. 한두 마디만 해봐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냥 그 한두 마디 하는데 너무 사람이 귀엽고 무해해가지고 아, 사랑스럽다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.
내가 여자친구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줄 수 있어?
아니다, 내 그런 거 못 한다. 이런 느낌으로.
아...
아니다. 그런 거 시키지 마라.
어?
<laughs>
귀엽다.
아,
봐봐, 한숨 나왔어.
아니 아니야. 저거 좋아하는 거지.
아 좋아서 그래.
뭐를. 제가 말했잖아요. 소용없는 애교라고. 안 하죠. 밖에서는 안 하죠.
어, 근데 되게 너무 귀여운데?
다들, 다들 근데 뭐 연인이랑 있을 때는 이렇게 나오지 않나요?
그치, 다 하지.
응, 맞아.